소매 쪽 부분에 top down은 아시다시피 원통으로 뜨기 때문에 솔기를 이을, 뭐 옆선을 이을 부분이 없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이제 그 대신 이제 그러다 보니 이렇게 소매를 뜰 때 점점 점점 좁아지잖아요. 이렇게 소매를 뜰 때 아마 그 바늘을 지금 이건 제일 손목 부위니까 제일 짧은 줄 사이즈로 하는데요. 이게 바늘이 보시겠지만은 이게 한 5cm 볼까요? 여기서 지금 인치고 이게 센치인데요. 지금 여기는 나사 연결 부위이긴 한데 바늘 사이즈가 한 5cm 정도 돼요. 그래서 치아오구에서 이 쇼티로 해서 바늘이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은 제가 지금 3.25를 쓰고 있거든요. 이렇게 네 쌍의 바늘로 한 호수별로 그렇게 되어 있고, 자, 일단은 바늘이 큰 거는 7cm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아까 봤듯이 5cm로 해서 이렇게 4개씩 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가지고요. 줄은 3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어디 갔더라? 줄이. 네, 여기. 줄이 여기 있습니다. 자, 줄은 케이블은 자, 5인치니까 13cm, 15cm, 20cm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렇게 3개의 줄과 바늘 4개로 해서 계속 손목 쪽이나 네크라인 쪽은, 자, 손목 쪽은 특히 이렇게 소매 부분을 뜰 때 바늘을 뜨고다가 지금 제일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5cm, 5cm가 10이죠. 그리고 코드가 13 해서 토탈 23cm로 해서 뜨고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양말 뜰 때도 총 둘레가 20cm 나오거든요. 소매도 보통 여자 성인 같은 경우는 20cm, 23cm 많이 치수를 잡고 있기 때문에 이 바늘 요렇게 가는, 요렇게 짧은 바늘을 하다 보니 당연히 이게 팁도 숏팁으로 가야 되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 이걸 뜨고 있는데요. 상당히 힘들긴 하네요. 그래서 뭐 사람마다 취향이 있으니까 어떤 분은 이제 바늘, 막대 바늘로 해서 3개나 4개로 해서 뜨시는 분도 계시고요. 자, 저는 이렇게 하면 이음새가 없어서 초보들이 뜨긴 좋은데 이게 짧다 보니까 뜰 때 되게 상당히 힘들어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저는 top down을 하면서 이렇게 소매 쪽에 들어가다 보면 이게 소매 쪽에 지금 앞쪽은 제가 없는데 지금 해당하는 단수마다 어떤 기법을 떠야 되는지 지금 기법이 두 가지가 들어요. 지금 줄이는 것이 들어가고 또 노트 무늬와 바늘 비우기가 들어가는 계속 연속적인 무늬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디에서 줄이고 어디에서 노트를 뜨고 하는 것이 매번 체크하기 힘들기 때문에 각 단수별로 해서 어느 단에서 줄여야 되는지를 미리 기록해 두고요. 또 그렇게 했을 때 총 코수가 어떻게 되는지를 미리 이렇게 기록해 놓고 다니면은 사실 이렇게 제가 하면서 자, 이게 이제 여기까지 뜨면 마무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쪽에서는 제가 보면은 11번째 단을 뜨는데요. 노트 무늬 뜨기로 되어 있습니다. 고무단 11번째 단이기 때문에 노트 무늬니까 이 자리에서 왔었을 때 노트 무늬까지 해주고 바늘이 작아서 쉽지가 않습니다. 천천히 할게요. 그리고는 이렇게 노트 무늬를 하고 안뜨기 두 개까지 끝나면은 11번째 단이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저는 이렇게 11번째 단을 다 떴다고 체크를 하고요. 자, 12번째 단에서는 마지막에 노트 무늬 위에 바늘 비우기만 하면 되네요. 그래서 쭉 뜨고다 이 자리에서 바늘 비우기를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20단까지 뜨고 나면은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끝.